손주 좀 봐줄 수 있냐는 자녀의 부탁. 어르신들 혹시 부담되셨던 적 있으신가요? 할머니니까 당연히 봐줘야 하는 거 아니야? 시간 많으시잖아요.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많은 분들의 진심은 이렇습니다. 몸은 힘들고 마음은 부담되고 거절하면 나쁜 할머니 될까봐 말도 못하고 끙끙 앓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요, 의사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무리한 육아는 노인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허리 통증, 우울감, 만성피로까지 생길 수 있어요. 게다가 은퇴 후의 삶은 내가 나를 돌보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조금 느리게, 조금 여유롭게 내 인생의 후반전을 건강하게 살아가야 하잖아요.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과 내 삶의 균형을 지키는 것은 충돌하지 않습니다. 요즘 허리가 많이 아파서 쉽지 않겠네. 짧은 시간이라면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부드럽고 분명하게 말하는 것 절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솔직한 대화가 자녀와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기도 해요. 무조건 희생하는 부모보다 자신을 돌보는 부모가 더 오래 건강하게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손주 돌봐달라는 부탁 거절해도 괜찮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공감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